안녕하세요. 문학캐스터 레몬입니다. 오늘 함께 읽을 작품은 pinestudy님께서 신청해 주신 이제하 작가의 초식입니다. 1972년에 발표된 작품이지요. 저는 문학동네에서 발간된 전자책으로 읽었습니다. 하도 어렵다는 댓글이 많아서 어느 부분이 어려웠을지 찬찬히 짚어가면서 읽어봤는데 와, 이거 진짜 어려웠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왜 그런 줄 아세요? 여러분이 독자로서 소설을 읽을 때 이야기를 따라가면서 궁금증이 생긴단 말이에요. 그런데 소설이 그 물음에 명확히 답을 안 해주면 여러분은 혼란스러워서 이렇게 생각하죠. 뭐지? 읽었는데 안 읽은 것 같은 이 느낌은 <laughs> 내가 제대로 읽은 게 맞나? 사실 이럴 때 스스로 이해의 가닥을 좀 잡아보는 게 독서 훈련이고 문학의 맛인데요. 지금은 그런 거 다 귀에 안 들어오죠. 시험이 코앞인데 맛이 뭐고. <laughs> 그래요. 그래도 언젠가는 꼭 그 맛을 찾아보시길 바랄게요. 자, 이유를 파악했으니 네 가지 질문을 짚어볼까요? 첫 번째, 나의 부친은 왜 출마를 하는가? 두 번째, 최 씨와의 싸움은 대체 무슨 의미인가? 세 번째, 도수장 주인이 갑자기 태도를 바꾼 이유는? 그리고 모든 질문에 답을 한 뒤 마지막으로 왜 이 작품의 제목이 채식이 아니라 초식인가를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질문부터 보죠. 나의 부친은 선거에 출마하겠다고 선언합니다. 벌써 세 번째죠. 출마 선언을 할 때마다 부친은 채식으로 식단을 바꾸고 결의를 다졌는데요. 결과는 처참했습니다. 개표를 해보면 무표, 즉 0표를 받거나 세 표를 받는 데 그쳤어요. 가족 입장에서는 멀쩡히 얼음 운반업을 하고 있는 아버지가 4년에 한 번 있는 국회의원 선거 때마다 뭐에 쓰인 사람처럼 구는 게 이해되지 않죠. 사람들이 조롱을 하는데도 아랑곳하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나의 시선에서 제시됩니다. 아버지가 왜 자꾸 선거에 출마하는지 서술한 부분이 있거든요. 이미 읽으신 분들은 눈치채셨을 겁니다. 부친은 자신이 속해 있으면서 그렇게나 미워하던 한 세계가 머지않아 붕괴하리라는 희미한 예감의 공포 앞에 오로지 떨고 있었던 것이다. 체면불구하고 부친이 출마했던 것은 아마 그 때문인 듯하다. 이 부분이 소설의 극초반에 등장하거든요. 여기서 전 느낀 거죠. 아, 여기부터 애들이 이미 멘탈이 털렸겠구나. 간단히 정리해 볼게요. 부친은 지금 자신이 속한 세계를 미워한다. 부친은 그 세계가 곧 붕괴할 것이라고 예감한다. 그 세계가 무너지는 것은 부친의 공포를 야기한다. 그래서 그는 출마한다 또는 출마하는 것 같다. 조금 쉬워지나요? 이해하기 어려운 문단을 이렇게 잘라서 이해해 볼 수 있습니다. 이건 학생들에게만 적용되는 게 아니에요. 성인 독자들 중에도 책을 읽으면서 정확한 이해가 어려울 경우에는 충분히 이 방법으로 시도할 수 있습니다. 다시 돌아가 보죠. 여기에서 나와야 하는 질문이 있습니다.
어? 지금 자기가 속한 세계가 미운데 그게 붕괴되는 게 무서워? 앞뒤가 안 맞는데? 네, 앞뒤를 맞춰볼까요? 부친은 지금 자신이 사는 세계가 무너지면 그 다음에 어떤 세계가 올지 모르기 때문에 혹은 더욱 끔찍한 세계가 올지도 모르기 때문에 두려워한다. 이렇게 이해하는 게 맞겠죠. 도대체 지금이 어떤 시대이기에 그런 말을 할까요? 여기서 잠깐 시대적인 배경 들어갑니다. 작품을 끝까지 한 번이라도 읽은 분들은 이 작품이 60년대 초반의 배경으로 하고 있다는 사실을 바로 눈치채셨을 거예요. 4.19 혁명, 5.16 군사정변이 작품 속에 살짝 등장하거든요. 그렇다면 두 사건의 이전 시대는 이승만 전 대통령의 장기 집권, 다시 말하면 독재가 이루어지던 시대였겠죠. 민주주의적 투표라는 탈을 쓰고 있었지만 표를 조작했고 폭력을 사용했습니다. 민주주의적 정치 제도가 제대로 뿌리내리지 못해서 부패했어요. 그런데 아예 이 제도 자체가 붕괴된다면요? 누군가는 이렇게 말했을 겁니다. 부패한 사람이 많으니 싹 갈아엎자고요. 글쎄요. 갈아엎는 주체는 누군데요? 그런 사람이 있다면 그는 어떤 인물일까요? 모두를 억압할 힘을 가진 사람이 아닐까요? 그런 사람이 제도랑 부패한 사람만 딱 정리하고 물러날까요? 역사는 증명하고 있습니다. 4.19 혁명으로 새로운 민주주의 정부가 구성되고 개혁을 하겠다고 약속했지만 그 속도가 아주 느렸어요. 이 틈을 타서 박정희 소장과 그를 따르는 일부 군인들이 군사정변을 계획했죠. 그것이 5.16 군사정변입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 부친이 선거에 계속 참여한 이유는 피상적이나마 남아있는 민주적인 선거 제도가 아예 붕괴할 것을 두려워해서였다 라고 해석을 했습니다. 만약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가운데 초식을 강의하실 계획이 있으신 분이 계시다면 꼭 역사적 정치 상황을 더해서 설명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두 번째 질문으로 넘어가 볼까요? 최 씨와의 싸움은 대체 무슨 의미인가? 그날은 합동 유세를 하는 날이었습니다. 선거판은 서술자의 말을 그대로 빌리자면 똥물을 뒤집어 씌운 듯이 더러운 꼴이었죠. 그 안에서도 부친은 사람들의 표심을 잡기 위해서 열심히 했어요. 그러다 어릴 적부터 친한 친구였던 최 씨를 만나죠. 최 씨는 보따리 장수로 구제품을 팔고 있었는데요. 부친이 아른 체를 하면서 물건을 사주려고 하자 그는 모욕감을 느낀 모양이었어요. 최 씨가 합동 유세를 하고 있는 부친 서광삼을 향해서 돌을 던지거든요. 두 사람은 쫓고 쫓기며 몸싸움까지 벌입니다. 이 일화에는 정보가 많이 없어요. 정확히 알 수 있는 거라고는 두 사람이 예전에 같은 여자를 좋아했고 그 여자는 죽었으며 유언으로 남긴 마지막 말에는 최 씨를 선택했다는 것 정도입니다. 이 사건을 기점으로 아버지는 채식을 끝내고 그 해의 선거를 포기해요. 아마도 자존심이 많이 상해서였을 것이다 라고 해석할 수 있는데요. 저는 이렇게만 해석하기에는 부족하다고 느꼈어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이 사건을 좀 더 상상하면서 읽었는데요.
이 예순이 다 된 어른들이 수십 년 전 연애관계 가지고 이 정도로 유치하게 싸우지는 않거든요. 제 생각에는 어릴 적에 두 사람이 좋아하던 여자가 최 씨와 결혼을 했을 거예요. 결혼 이후에도 부친은 그 여자를 잊지 못한 것 같습니다. 마음 한켠에는 어쩌면 그 여자가 최 씨보다 자신을 사랑하지 않았을까? 결혼 생활 때문에 말을 못하지 않았던 게 아닐까 하고 기대했을 수도 있어요. 친구인 최 씨에게는 티를 안 내려고 했겠지만요. 하지만 그 여자가 진실인지는 모르겠지만 최 씨뿐이라는 말을 했다고 하니 자신의 속내를 친구에게 들킨 거나 마찬가지이고 심지어 여자의 마음 역시 친구에게 향했다는 걸 확인한 거죠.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이게 생각보다 타격이 커요. 단순히 자존심과는 다른 문제로 자기 자신이 발가벗겨지는 기분이랄까요? 아, 내가 이렇게 덜 된 인간이구나. 지금까지 부친의 태도로 볼 때 이 더러운 정치판에 휘말리지 않기 위해서 본인만의 윤리적인 척도를 가지고 있었단 말이에요. 그게 채식으로 드러났고요. 그런데 송두리째 마지막 심지가 뽑힌 거죠. 좀 과하게 해석을 하면 자기도 다른 이들과 별반 다른 게 없다고 느꼈다고 해야 할까요? 저는 이런 이유 때문에 그가 선거 유세를 그만두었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부친의 좌절을 보여주기 위해서 최 씨와의 싸움이 등장했다고 봤고요. 도수장 주인은 왜 갑자기 태도를 바꿨을까요? 나의 부친은 도수장 주인을 여러 번 찾아갔어요. 여기서 도수장이란 고기를 얻기 위해서 가축을 죽이는 곳을 말해요. 채식을 하면서 선거에 임했던 부친에게 육식을 담당하는 도수장 주인은 이 게임으로 치자면 보스몹인 거죠. 왜냐? 부친에게 이 세상은 육식이 장악한 세계였거든요. 이거 잘 기억해 두세요. 부친에게 이 세계는 육식이 장악한 세계다. 이런 세상에서 저 보스몹만 구워 삶으면 게임의 승자가 될지도 몰라. 이런 생각이었을 겁니다. 여러분이 도수장 주인이라면 어떨 것 같아요? 무시하겠죠? 그렇습니다. 부친은 줄곧 무시당합니다. 3년 뒤 부친은 다시 한번 도수장 주인을 찾아갑니다. 주목할 점은 이번에는 1960년 4월 19일 이후였다는 점이에요. 부친은 주인 앞에 광목을 펼쳐서 그 위에 혈서를 씁니다. 여기서 광목은 편하게 그냥 천이라고 생각해 주세요. 뭘 쓰냐? 풀초자를 써요. 이번에는 주인의 태도가 좀 달랐어요. 혈서를 한참 바라보다가 다시 안으로 들어가고 아버지는 그것에 만족하죠. 도수장 주인이 완전히 태도를 바꾼 건 1961년 5월 16일 군사 쿠데타가 일어난 사나흘 뒤였습니다. 도수장 주인은 들뜬 목소리로 혁명을 알렸고요. 축하를 위해 운동장에 사람을 모아서 소를 잡습니다. 저는 도수장 주인의 태도가 바뀐 이유를 육식으로 연결해서 해석했어요. 채식을 하는 부친이 육식에 대항해서 혈서를 쓸 때 도수장 주인은 이렇다 할 반응을 보이지 않는 인물이었습니다.
도수장 주인이 무시하거나 반응하지 않았던 이유를 저는 이해하지 못했기 때문으로 해석했어요. 풀초자의 의미를 전혀 알 수가 없었던 거죠. 왜일까요? 도수장 주인의 세계는 육식으로 이루어져 있거든요. 고기를 만드는 직업이잖아요. 그러니 초를 이야기하는 부친을 아예 이해할 수가 없었을 겁니다. 그렇다면 왜 태도가 바뀌었는지도 아시겠죠? 군사 쿠데타 이후의 세계는 언뜻 변화의 물결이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여전히 육식의 세계입니다. 다음으로 나오는 부분에서 보다 명확히 알 수 있는데요. 어둠 속에서 홀로 짐승을 죽이는 일과 명명백일하의 천의 시선 속에서 그것을 찌르는 것의 차이가 어떤 것인지를 나는 모른다. 제 관점에서는 어둠 속에서 홀로 짐승을 죽이는 일이 4.19 혁명 이전의 정치 상황에 빗댄 것으로 해석이 되고요. 모든 사람이 보는 앞에서 그것을 찌르는 것이 5.16 군사정변 이후의 정치 상황이라고 해석이 됩니다. 그래서 저것은 구식이다라는 말로 자연스럽게 연결이 되는 거죠. 구식이죠. 이전에도 육식이었고 지금도 육식이니까요. 소의 시체를 보고 우리가 환멸을 느낀 이유도 아마 여기에 있을 겁니다. 그럼에도 군중들은 소가 쓰러지기까지 광기 어린 모습으로 죽여라를 외치죠. 이쯤에서 채식이 아니라 초식이 제목인 이유를 이야기해볼까요? 저는 작가가 채식과 초식을 명확히 구분했다고 해석했어요. 채식이 개인적인 선택이며 개인적인 노력이라면 초식이란 건 범위적으로 훨씬 더 넓은 선택을 의미한다고요. 인간은 초식 동물은 아니지만 채식을 선택할 수 있고 소는 채식을 하면서 초식 동물로 분류되어 있는 것처럼요. 그래서 부친이랑 도수장 주인 그리고 다른 사람들 서로 어울려서 초식동물인 소를 죽이는 장면을 정치 상황에 빗대본다면 한 사람이 채식을 하는 것으로는 전체의 성질을 바꿀 수가 없다는 비극을 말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작가는 이 작품의 제목을 채식이 아니라 초식으로 말한 게 아닐까요? 조금 해석하기 어려운 부분이 있으셨을 텐데요. 제 개인적인 해석을 참고해 가면서 조금씩 덧붙여 보시면 아마 본인만의 관점이 뚜렷하게 세워질 거예요. 이제하 작가의 초식 여기까지였고요. 지금까지 문학캐스터 레몬이었습니다.